예, 오늘 주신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와 구원, 십자가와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고 너무나 좋아하는 그런 말씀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은 유초등 때부터, 유초등부 때부터 암송 구절로 암송한 구절이고, 또 심지어는 안수집사 고시, 또 장로고시에 나오는 또 이 암송 구절이고, 또 신학교 입학시험에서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암송해 쓰시오, 암송해서 쓰시오 하는 그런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항상 부적처럼 갖고 다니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가지고 또 예수님 믿고 나는 지금 예수님 공로로 구원받고 영생을 얻었다, 이렇게 믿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복음의 기쁜 소식, 구원의 기쁜 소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기복과 신비, 번영을 부추기는 그 구원파식 믿음이고 또 그 속에 마귀의 속임수가 숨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구원파식으로 믿게 해가지고 손쉽게 지옥으로 데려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 구원파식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아무리 입술로 주여 주여하며 예수님 공로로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우리 죄가 없어지고 구원받고 영생을 얻었다. 아무리 입술로 주여 주여 하면서 목사, 장로, 권사, 집사 노릇을 해도 마지막 날 주님 만났을 때 주님으로부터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불법을 행하는 자 책망받고 내어 쫓김을 당해서 결국 마귀와 사는 그 마귀의 나라 지옥으로 내어 쫓김을 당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만 가지고 암송하고 그 말씀의 은혜를 가지고 하지 말고 그 앞에 있는 말씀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주의 깊게 읽고 이걸 묵상하고 이걸 또 적용하고 실천을 해야 하는 겁니다. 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 십사 절 십오 절의 해석이 바로 십육 절이 되는 겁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하는 말씀은 구약시대 모세가 이 불뱀을 장대에 매달아 죽인 것처럼 그리도 십자가에 매달아 죽임을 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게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했다 하는 것은 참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인간들은 그게 뭐 믿는 사람이고 믿지 않는 사람이고 모두가 참 뱀이 돼가지고 징그럽게 뱀처럼 기어다니고 있는 것으로 하나님 보게 됩니다. 왜? 마귀와 저는 선악과 받아먹고 뱀이 되어서 기어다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그 시대에 가장 믿음 생활 잘하는 제사장, 장로, 서기관, 율법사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책망했습니다. 뱀 새끼라는 겁니다. 모두 뱀이 되어버렸으니까. 아마 지금도 예수님 눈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볼 때 이 교회 안에서 목사, 장로, 권사, 집사 노릇하면서 이 마귀와 주는 선악과 받아먹고 독사의 자식들이 돼가지고 옳고 그르고 따지면서 이 징그러운 뱀처럼 기어다니면서 서로 물고 뜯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고 당장 불심판으로 멸해버려야 마땅하지만 하나님이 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진노의 불 대신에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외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자기 아들을 뱀처럼 십자가에 매달아 죽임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입니다. 자, 하나님은 구약시대에 뱀을 장대에 매달아 구원의 길을 여신 것처럼 신약시대에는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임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인자 되신 예수님도 뱀처럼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자, 구약시대 장대에 매달린 뱀은 바라보면은 그 육체의 생명을 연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생은 없었습니다. 왜? 그 광야, 아, 그 벌판에 아, 매달린 뱀을 보고 그 뱀에 물려 어, 죽을 지경에 처한 그런 사람들, 죽음을 앞에 놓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그 모세가 아, 그 광장 마당 한복판에 장대에다 매놓은 그 뱀, 죽인 뱀을 이렇게 쳐다보면은 그 죽을 생명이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영생은 없습니다. 그 살아가지고 육체의 생명은 살았는데 살아가지고 또 원망불평하다가 결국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가 광야에서 다 죽게 되는 겁니다. 오직 원망불평 안 한 여호수아 갈렙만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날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예, 우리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바라보고 뭐 기복주의 신앙, 뭐 번영신앙, 그래가지고 이 땅에 생명 연장하고 뭐 잘 먹고 잘 살고 문제 해결하고 어, 뭐 자식 잘 되고 사업 잘 되고 뭐 삼박자 축복받고 그런 게 살, 살 수 있을지 몰라도 영생과는 관계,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 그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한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가 구원 얻는 게 아니라 믿는 자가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합니다. 구약시대는 뱀을 바라보고 육체의 생명 구원을 얻었지만 그들은 영생이 없었어요. 그러나 신약시대 예수님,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바라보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어야만 구원을 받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내가 믿습니다 하는 믿음이 또 아니에요. 그건 항상 우리가 예배 때마다 반복해 말씀드리는 그 믿음이라는 건 피스테우오의 그 믿음은 내가 믿는 믿음이 아니고 설득당하는 믿음, 하나님의 설득당하는 믿음이에요. 성령이 나의 주인이 되고 나를 믿게끔 하는 믿음, 신본주의 믿음, 이 믿음이 피스테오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 피스테오의 믿음으로 이렇게 믿는 자, 그들의 영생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사순절 기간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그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도를 우리가 찾고 적용하고 실천하는 기간이 바로 사순절 기간입니다. 자, 그래서 사순절 기간 경건의 연습 표대는 바로 십자가와 구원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성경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 십자가를 통한 구원과 영생에 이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막연히 내 생각 내 감정으로 아, 십자가 바라보면 죄가 없어지고 구원받고 영생을 한다 이렇게 믿지 말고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이 십자가를 뭐라고 말씀하는가, 이걸 우리 오늘 찾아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십자가 구원의 도는 십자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부활을 통해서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삼 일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십자가에 죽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같은 말씀이 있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저에게 가르치시되, 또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도 가라사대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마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 말씀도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연고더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여러 곳에서 십자가 고난받고 죽은 다음에 삼 일 후에 살아나리라 하는 말씀을 반복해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이 십자가 구원의 도는 십자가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부활로 완성된다는 겁니다. 십자가로 완성되면 부활을 할 필요가 없어요. 십자가로, 너희 십자가를 믿으면은 영생 얻는다. 이렇게 끝내버려요. 어, 십자가 죽어가지고 곧바로 하나님 데려가시고 끝내버리고 말자요. 뭐하러 부활을 뭐하러 해요. 그리고 제자들을 왜 사십 일 동안 그 뿔뿔이 흩어진 제자들을 마가의 오순절 다락방으로 모아놓고 기도해서 성령 받으라고 그래 명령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 이 십자가의 도는 부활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십자가로는 완성이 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서 우리가 아, 이 십자가의 그 도를 바라볼 때 항상 부활을 염두에 두고 이 십자가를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십자가의 도는 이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받는 것입니다. 십자가 도는 구원파식으로 기복과 신비 번영신앙으로 이 세상에 잘 먹고 잘 살고 사업 잘 되고 부귀 영화 누리고 삼박자 축복 받다가 죽은 다음에 영생 얻는 것, 이게 십자가의 구원의 도가 아닙니다. 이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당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야 할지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그 고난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영광받고 환영받는 게 아니라 버림받아야 하죠. 완전히 잊어버림받아 아니고 버림받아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자, 예수님 십자가 때문에 사도 바울은 어, 세상이 사도 바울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또 어, 사도 바울 역시 세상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대상이 되어서 버림받아 됐다는 얘기입니다. 세상으로부터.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님 십자가의 도를 이렇게 영접하고 내가 십자가와 함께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죽고 주님의 부활과 부활돼가지고 복음을 전하러 다닐 때 이 세상은 사도 바울을 버려버렸습니다. 아, 그, 어, 사도 바울이 어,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어, 함께 산을 공유해서 어, 그 교육을 받고, 여러분, 요즘 말하면은 어, 총신 그 대학원 어, 그 박사 과정을 겪고 랍비 자격증을 따고 율법사, 신학 박사 그 학위를 다 따고 그랬는데 그 동료들이 다 버려버렸습니다. 저 미친놈이라고, 저는 잘못된 놈, 이단에 빠진 놈이라고 세상을 버려버렸어요.
바리새파로도 버림을 당하고 또 헬라로부터 버림을 당하고 또 그, 어, 산헤드린 공회에서도 버림을 당하고 세상 버림을 당하고. 예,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공로로 사업 잘 되고 모든 저주가 물러가고 또 자녀가 잘 되고 환난 우고 떠나고 부귀 영화, 부귀 영화를 누리게 되고 삼박자 축복을 받으면서 이 세상을 얻으려고 자꾸 하지요. 세상을 얻으려고 한다. 십자가에서 저주가 다 물러갔으니까 이제는 나한테 축복만 있고 어, 부귀 영화만 있다. 어, 세상에 좀 이제 예수 공로로 좀 잘 살아보자. 그리고 그러다가 어, 천국에 가자. 영생 얻자. 이렇게 우리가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자가 구원에도 성경이 말씀하는 십자가 구원의 도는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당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예수 잘 믿으면 세상에서 버림을 당하고 세상, 세상의 미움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자기 가문에서 버림을 당하죠. 저, 저는 저 호로 자식 저거 어, 예수 믿어가 집안이 아주 망하게 생겼다고. 어, 저 어린 시절에도 그런 어, 동네 어른들한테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 저 어린 개족에 교회 나가가지고 어, 예수 믿어가지고 어, 조상 그 차례도 안 지내고 말이에요. 어, 할머니까지도 또 전도를 해가 교회로 데려가니까 저는 아주 호로, 호로, 호, 호로 자식이라고 애비 없이 자, 자란 자식이 저럴 수밖에 없다. 그래서 농촌에서 아주 버림을 당해버렸어요. 아, 뭐 공부를 잘해도 소용이 없고 뭐 서울에 그 시골 촌 중학교에 서울 고등학교로 진학을 해도 소용, 소용이 없어요. 버림받아야 돼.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바보 취급당하고 손가락질당하고. 정말 예수를 잘 믿으면 버림받아야 돼. 버리, 버림을 당해요. 근데 아직도 세상이 나를 환영하고 세상이 나를 칭찬하고 세상이 나를 이렇게 존경하고 받는다면 난 지금 예수를 잘 믿지 않는 거예요. 버림을 아직 당하지 못했습니다. 자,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이하에서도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세상 이처럼 사랑하지 않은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한테 있지 않다. 십자가의 도가 우리한테 있지 아니하고 부활의 도가 우리한테 있지 아니한다. 세상을 사랑치 말라. 이 세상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나한테 오질 못한다. 십자가의 도가 나한테 올 수가 없다니. 부활의 도도 올 수가 없다니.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것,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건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라 다 이 세상 마귀로부터 쫓아온 것이. 그러니까 이 세상 버림을 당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 구원의 도는 이 세상으로부터 버림을 당할 때 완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따라갈 때 모든 걸 버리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예수님 십자가를 바라보고, 이제 십자가 죽음을 앞에 놓고 내가 이제 장차 십자가에 이제 달려 죽고 이제 삼 일 부활하랴. 그러면서 그 말씀하실 때 이 제자 중에 하나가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왔으니 어찌하리까 그러니까 너희가 이 세상에서 부모와 처자를 버리고 또 재산을 버리고 그러면 이 세상에서 갑절의 복을 받고 또 저 영원한 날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구원은 이 세상으로 버림을 당할 때 완성되는 겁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십자가 구원의 도와 또 부활의 도가 완성되지를 않는 겁니다. 왜? 마귀와 타협을 하기 때문에. 자, 세 번째 마지막 이 십자가 구원의 도는 내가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못 박혀 죽고 주님의 부활과 부활되는 그게 바로 십자가 구원의 도입니다. 자, 예수님은 어, 십자가 구원을 어, 이, 완성하기 위해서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죠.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좀 이상하잖아요, 이게. 우리가 믿는 믿음은 예수님 십자가로 완성이 되어버렸는데 뭘 또 내가 십자가에 나를 부인하고 나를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돼요? 이게 안 맞잖아요, 이게. 네? 우리의 그 지금까지 그 믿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믿음, 아, 예수님 다 저주 다, 음, 다, 다 없애버리고 대신 십자가에 지고 다 아, 우리를 사해줬으니까 우리 공짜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이걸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주일학교도 들은 그 믿음의 그 지금까지 우리의 그, 어, 어, 믿음의 그, 어, 기둥이 어떤 건가, 어, 그 뿌리가 뭔가. 그게 바로 번영신학이요, 기복신학이요. 어, 예수님 부적처럼, 어, 십자가 부적처럼 믿어가지고 그냥 공짜로 구원받겠다고 해요. 근데 예수님 반복해서, 어, 너희들이, 어, 나를 본받아가지고, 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 쫓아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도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면 자기를 부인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는. 이 누가는 뭐 날마다라는 단어를 또 써요. 한 번 십자가 지고 죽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자기를 부인해, 자아를 부인해, 자, 자기 생각, 자기 감정, 자기 판단, 자기 주장, 이걸 부인해야 되고, 날마다 매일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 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돼. 이 생각, 감정, 또 주장, 판단, 이걸 못 박아 죽여야만, 그래야만 주님의 부활과 부활자가 중생하고 거듭나고 새 생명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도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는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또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를 못 박아 죽이지 않고 주님을 따라오는 것은 합당치도 않고 제자도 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씀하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육체, 자기 자아, 죄로 오염된 내 육체, 그 뇌세포에 나오는 감정, 우뇌의 감정, 정, 좌뇌의 욕심, 생각, 판단, 주장, 이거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려야 예수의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과연 여러분들 못 박습니까? 우리 사순절 지나면서 한번 이거 묵상해봐요. 나를 이거, 이거 그냥 설교로 듣지 말고, 오늘 유튜브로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말이요. 이게 설교로 듣지 말고, 아, 내가 정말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 이거 한번 좀, 어, 가슴을 치고 한번 적용을 해보란 말이에요. 이 가슴을 치고. 뭐 맨날 뭐 맨날 뭐 사순절 뭐 지나고 뭐 고난절 지나고 뭐 종려절 왔다 그러고 뭐 부활절 왔다 맨날 구매의 그걸로 살려면 뭐 사순절, 부활절, 고난절 무슨 필요가 있어요? 정말 이번 사순절이 끝내버리자. 이거 끝내버려. 어, 이, 이, 이 뱀처럼 이게 징그럽게 기어다니는 말이 나를 죄로 오염된다. 선악과 가지고 마귀 오징어 먹고 옳고 그르고 따지고 비판 정죄하고 불평 원망하고 궁시렁대고 눈매를 깔고 다니거든요. 예, 이, 이 더러운 걸 징그러운 뱀처럼 사는 십자가 믿는다고 하면서 와요. 구원 받았다고 하면서 와요. 그리고 목사요, 그게 장로, 권사, 집사냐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사람, 구원받았다 하면은, 십자가 믿었다면, 주님을 나의 왕으로 영접했다고 하면은, 그렇다면 반드시 내 육체를, 나의 그 생각, 감정을 십자가에 못을 박아버려, 죽여버려요. 고린도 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을 미련하는 것이요. 참, 이게 아주 정말 멋있는 말씀이에요. 이 십자가의 구원의 도가 이 멸망받을 자들, 이 교회 안에도 이 멸망받을 자들이 많죠. 이 강단에서 설교를 막 이렇게 말씀을 말씀대로 가르쳐도 저 이상한 말 하네 이러고서 어, 그, 어떤 분 그런 또 전화도 온 사람이 있어요. 아니, 목사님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믿냐고. 힘들어가지고. 아니, 성경대로는 가르쳐요. 이 멸망하는, 멸망받을 자들, 멸망받을 자들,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은 자들, 우리 회개하고 이 믿어야지. 어, 내 생각 내 감정을 이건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말씀과 성령이 통치하는 그런 믿음, 이 비트의 믿음을 우리 가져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은 그런 믿음은 내 논리, 내 생각, 내 감정으로 판단하니까, 아, 십자가로 구원만, 십자가로 다 해결했다고 그러는데, 뭐 또 엉뚱한 뭐 율법주의 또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율법주의 아니에요. 내가 율법주의 말하는 게 아니에요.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인본주의는 절대로. 내가 믿, 내가 전하는 믿음은 인본주의, 내가 믿는 믿음이 아니에요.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아, 내 생각, 내 감정 이게 다 예수의 피가 뿌려져가지고 죄사함 받고 예수의 피가 뿌려져가지고 이제 마귀가 더 이상 들락날락거리지 못하고 이제 말씀과 성령의 통치를 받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이 바로 십자가 믿음이고 그 믿음이 부활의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말씀의 도가 자기 생각, 자기 감정, 자기 판단을 부인하고 매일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라. 그래서 너 성질머리는 죽여. 어. 너 그 판단, 옳고 그르고 판단하는 거, 주장, 쥐꼬리만한 그 섣불리 안 되는 뇌세포 가지고 그 하나님 행사는 그거 빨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라. 그러면 이게 미련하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미련하게 보인다. 어떻게 그렇게 믿을 수가 있냐 말이야. 그건 바보고 어리석은 놈이고, 그건 저 나사가 빠진 놈이고, 이 창자가 없는 놈이고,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근데 성경에 말씀하는 거야. 아, 누가 나를 모가지를 쳐 죽여도 난 이 성경에 말씀하는 걸 나 굽힐 수가 없어요. 예. 결국 그들은 회개하지 않은 그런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왕노도 하면서 아, 미련하게 보는 겁니다. 아, 뭐 자기 생각, 자기 감정, 자기 부인, 맨날 그러고 뇌세포 부인하라고, 아, 이제 미련, 미련한 놈이라고.
그러나 아, 십자가에서 멸망받을 자들은 미라는 것이지만 구원을 얻은 우리, 회개한 우리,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하는 구원받은 우리, 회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로 받아가지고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뭐냐? 나를 부인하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으로 살지 않는 것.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에 못 박아 이제는 내가 사는 건 내 속에 말씀과 성령을 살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아무나 못하죠. 이건 회개의 죄사함 받고 성령이 선물로 오셔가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나를 부인하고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 내 주장 안 따라가고 말씀 따라가는 그런 사람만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 속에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냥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지 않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우리가 이 복음 믿는 거 회개하고 믿어야 돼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도 회개하고 이걸 믿어야 진짜 믿는 거지. 회개 안 하고 믿으면 전부 기복주의, 마귀의 속임수에 빠져가지고 주여 주여 하다 마지막 날 주님 만났을 때 이 불법을 행한 나라 책망받고 내어 죽임 당해가지고 마귀가 사는 나라 지옥불에 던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이제 결론적인 말씀이 나오죠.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죄가 뭐냐? 살인, 강도, 도둑질, 간음이 죄가 아니라 내 생각, 내 감정 사는 게 모두가 죄입니다. 왜? 하마르티아라는 건 말씀을 따르는 건 전부 죄예요. 기뻐하지 않는 것도 죄고, 감사하지 않는 것도 죄고, 근심, 걱정, 염려하는 것도 죄고, 교만한 것도 죄고, 강팍한 것도 죄고, 궁신앙 되는 것도 죄예요. 전부 모든 게. 근데 그 왜 그 죄를 했냐? 내가 십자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았기 때문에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죄에게 종노릇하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이 이제 결론적인 말씀하지요. 수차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삼층천에 올라가서 삼일째 하나님을 만나고 가히 들을 수 없는 말씀을 듣고 내려와서 성경 열세 권을 쓴 분이 기록해 놓은 말씀이에요. 우리 믿음의 대선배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러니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요. 예수님 십자가 바로 구원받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님이 모범을 보인 대로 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내 속에 그 예수님이 살게 하라. 말씀이신 예수님, 태초부터 말씀이신, 그러니까 말씀이 내 속에 살게 하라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말씀 내 속에 살아야 되고, 일흔 번씩 일곱 번씩 용서하는 말씀 내 속에 살아야 되고, 비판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 내 속에 살아야 돼요. 그 궁시렁대고 헐뜯고 비판하고 그런 그 무익한 말 하지 말아라, 그런 그 말씀이 내 속에 살아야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하라. 그 말씀이 내 속에 살아야, 그래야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아직도 나는 예수님이 펄펄 살아가지고 마귀 노릇하고, 아, 우리 오늘 설교 초대에 말씀드린 대로 징그러운 뱀이 돼가지고 기어다니고, 그러면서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어, 교회 와서 목사라고 장로라고 권사 집사라고, 어, 좀, 어, 좀 이 말씀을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적용해가지고, 자, 유형 사도절에 그 정말 뱀 같은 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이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정말 말씀과 성령이 살아가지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 가족이 되는 그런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